네, 안녕하세요. 중고차팩토리 김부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어제 저녁에 차량이 또 올라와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더 뉴 QM6 2.0 LPG 모델 차량이고요. LE 등급에 2021년 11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. 가격은 상품화전 금액으로 1,116만원, 1,116만원에, 야, 이게 신차가가 이 당시에 이제 SUV 그 LPG가 나오면서 진짜 파란을 일으켰었던 차량이긴 하잖아요. 왜냐면 지금은 이제 LPG 모델이 이제 쭉 나오긴 하지만 이 당시만 해도 이제 LPG SUV에 어떻게 LPG가 들어가지? 이렇게 할 정도로 센세이션 일으켜서 진짜 너도 나도 SUV LPG에서 이 차량을 진짜 거의 압도적으로 구매를 했단 말이죠. 제가 봤을 때 삼성을 QM6가 살렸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저는 QM6가 지금도 그렇지만 꼴레오스랑 똑같이 지금 이제 하이브리드가 좀 탑재가 돼서 하이브리드가 조금 더 잘 나가긴 하지만 이 당시만 해도 이 QM6 LPG 모델 요거에 정말 선풍적 인기를 끌었죠. 그때 제가 알아보러 다녔기 때문에 그래서 좀 잘 알고 있습니다. 매직 테일게이트가 들어가 있고요. 여기가 지금 현재 도넛 형태로 여기 이제 이 안쪽으로 가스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여기에 폴딩이 되기 때문에 뒤에서 한번 봐주시면, 그래서 이제 폴딩을 하면 짐도 굉장히 크게 넓게 실을 수가 있고, 그리고 뭐 공간도 굉장히 넓고, 그리고 조용하고 부드러운 차. 차량을 이제 탁송을 하고 이제 인계하는 과정 속에서 차는 정말 부드럽게 잘 나간다고 했고, 뭐 경고등 하나, 일체 하나 전혀 없고, 누유누수도 전혀 원래 차 자체가 LPG 모델 자체가 크게 걱정을 안 해도 되는 차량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. 이 차량이 지금 현재 판금이 들어가야 될 부분이 어디냐면요. 여기 있네요. 여기 하나 찍힌 거 요거 하나가 있고요. 뒤에 이제 범퍼 하나가 있고, 그 다음에 이 범퍼는 이게 같이 하나로 묶으시면 되겠네요. 범퍼 하나, 그 다음에가 쭉쭉쭉쭉쭉쭉 와서 어디라고 했더라? 전체적으로 범퍼 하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, 그쵸? 여러분들 생각은 좀 어떠신가요? 제가 봤을 때는 범퍼 정도 하나면 될 것 같은데, 우리 반장님께서 하신 부분의 범위가 요런 부분이 좀 넣으신 것 같긴 하네요. 보니까 요런 부분들을 좀 잡으시려고 따로 이제 설정하신 것 같긴 한데, 요거는 그냥 떼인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신형 모델이라서 여기 반사로 들어왔네요. 여기는 쿼터 라인은 반사로 좀 들어갔고, 햇빛을 가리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범퍼 빼놓고서는, 뒷범퍼 하나 빼놓고서는 특별하게 괜찮아 보입니다.
자, 그리고 신형이죠. 이렇게 이제 QM이 이제 새롭게 바뀌면서 요 그릴이 조금 더 패턴이 바뀌고 이 램프가 조금 더 LED 퓨어 비전이라고 해서 이렇게 조금 더 직선으로 조금 더 빛나게 좀 이렇게 데이라이트나 이런 것들이 조금 바뀌게끔 들어가 있습니다. 제가 시동 한번 걸어봐 드릴 테니까 시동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잠시만요.
하이패스 카드가 삽입되어 있지 않습니다.
이겁니다. 딱 좋죠. 아, 지금 보니까 작업은 범퍼랑 펜다 두 개, 두 판밖에 작업이 안 들어가고, 램프 되게 이쁘죠? 이제 삼성의 르노 마크랑 이렇게 앞에 램프. 그래서 저녁에 보더라도 굉장히 좀 밝게 빛날 수 있는 제품이고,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후측방도 들어가 있어요. 여기 보시면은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들어가 있는데 이따 안에서 제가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릴 거고, 타이어 잔여량도 지금 현재 약 한 30, 40%? 4, 50% 정도 남아있고, 뒷타이어는 많이 남았네요. 뒷타이어는 한 7, 80% 남아있어서, 뭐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이 정도에서는 1,000만 원대에서 여러분들 딱 진입하실 때 아주 괜찮은, 그냥 큰 문제 없이 조용하잖아요. 이제 시동 딱 해놓고 LPG 자체는 굉장히 조용합니다. 그래서 한번 SUV 안에 들어가서 저희 실내 안에 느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실내로 들어왔고요. 실내로 들어오면 이제 전동 시트가 들어있고, 요거는 나중에 좀 따로 빼셔도 될 것 같아요. 여기 이제 커튼을 해놔셨는데 요건 따로 빼셔도 될 것 같고, 요 S링크 패키지가 들어가 있고, 자, 뒤쪽으로 했을 때 후방 카메라, 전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으면서 풀 오토 에어컨과, 그리고 요거는 이제 주차 보조입니다. 여기서 누르시고 내가 원하는 주차로 좀 이제 SUV 이제 하실 때 좀 힘드신 분들 요 주차 보조 센서 그리고 주차 보조 시스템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열선은 2단으로 에코 버튼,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스마트 키, 컵 holder, EPB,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기능 라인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서는 지금 현재 핸즈프리 기능, 이쪽에서는 크루즈 컨트롤, 그리고 오토 라이트 기능과 오토 와이퍼 기능, 키로수는 약 11만 킬로 정도 주행한 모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지금 이 차량 위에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까지 들어가 있고, 내비게이션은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면 그냥 SUV 중에서 조용하고 부드럽고 가격 대비 괜찮은 차 추천해줘 라고 하게 되면 딱 요 차량 지금 아마 주유를 올라오실 때 2만 원인가 하셨는데도 아직도 지금 주유가 남아 있거든요. 예, 연비도 진짜 좋게 나오는 차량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지금 요거 차량 저희가 받은 금액이 1166만 원입니다. 1166만 원에 여러분들 요 차량 이제 QM6 신형 QM6 차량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상품화 비용은 어차피 요거 지금 견적표에 따르면 여기 보시면 범퍼 하나랑 뒤엔다 요거 두 개만 기스난 부분들을 할 거니까 뭐 큰 비용은 들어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거 이제 딱 하시고 클리닝 딱 하신 다음에 차 받으시면은 딱 괜찮은 차량이니까 미리 예약 주세요. 그럼 저희가 최대한 차를 빨리 빼서 여러분들 추석 전에 배정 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영상 끝까지 너무 감사드리고요. 더 뉴 QM6 LPG 가성비 있는 차 LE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